안녕하세요, 블럭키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찍으려다가 동영상이 날라가 버렸던 이 스컬 그라인더를 올릴 건데요. 자, 이제 분해부터 시작할게요. 일단 이것도 일단 간단간단하게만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길면은 유튜브에 못 올리니까요. 자, 이 정도부터 해서 시작할게요. 하나하나 분리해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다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보시다시피 좌우는 대칭이고요. 항상 장작에서 같이 이렇게 이런 형태의 모양으로 여기 껴져 있고 반대쪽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걸 이렇게 끼는 거죠. 자, 이렇게 여기 볼조인더가 두 개가 껴져 있고 여기랑 껴져 있네요. 자, 이렇게 여기 이건 또 달려 있고요. 이걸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팔 있죠? 팔은 다른 애들의 다리 정도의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요거랑 요 두 부분을 이렇게 합쳐서 팔 위에 부분을 만들고, 왼쪽 팔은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해다가 이 부분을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바꿔 만들었던 부분을 딱 껴줍니다. 껴주시고요. 머리는 그냥 저 빨간색 머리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반대쪽 팔은 일단 여기까지는 똑같은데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이건 없지, 이건 없고요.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똑같은데요. 여기 팔이 이렇게 손이 꽤 큽니다. 자, 이걸 빼면은 이런 모양인데요. 이런 모양에다가 요 뿔 두 개 꽂은 이 빨간색 빛나는 부분을 이렇게 껴주신 겁니다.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 손을 이 부품 있죠? 이 부품을 하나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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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주시고, 반대쪽은 두 개를, 그 다음은 이거는 여기다 하나를 끼고 요 가운데 부분에다 이렇게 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팔에 껴주신 다음 껴주시면 됩니다. 껴주신 다음이 아니라 이렇게 해줘. 다음 몸통은 가장 큰 몸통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된대요. 이렇게 에다가 요 앞 위에 쪽에 두 개를 꽂아서 이렇게 이렇게 딱 꽂아주세요. 그다음 그 뒤에는 요 부분을 여기다가 딱 꽂아주시고, 빨간색 부분을 이렇게 낀 다음에 여기에 요 구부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껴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을 여기다가 딱 껴주시고요. 그 뒤에 이 부품을 이 등 뒤를 돌린 다음에 이 몸통 부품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 몸통 부품은 아이고, 요 기본 이 몸통에다가 어깨병도 없는, 어깨가 넓지 않은 몸통에다가 이걸 끼고 이런 식으로 분리되어져 있는 그런 두 개를 껴주시고요. 그리고 요 부분을 이렇게 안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딱 껴주시면 됩니다. 이 부품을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 요 빨간색 부분과 이 스컬 그라인더의 갑바 부분을 이렇게 결합해서 이 위에다가 아까 만들었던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요 부품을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두 개를 이렇게 꼽아서 만들고, 이 머리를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되면 몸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팔을 붙여볼 건데요. 팔을 그대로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아래쪽에다가 껴주시고, 그 다음은 뒤로 돌아서 굽혀서 여기다가 딱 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 다음 반대쪽에는 이 부품을 여기다가 딱 껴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아까 만들었던 두 개의 다리 있죠? 이 두 개의 다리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껴주시고, 발톱도 아까 발을 안 보여드렸는데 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핀을 꽂아서 이렇게 고정해 주었죠. 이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앞은 이런 모양이고요. 자, 옆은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 검은색 가시가 있죠. 이렇게 열리고요. 등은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등에도 가시가 이렇게 보면 가시가 옆에서 보면 가시가 굉장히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돌리면 여기에 이렇게 굉장히 큰 손이 돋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